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진짜 눈 뜨자마자 카메라를 켠 이유는 동생이 먹고 싶다고 아침으로 떡볶이를 했다고 저를 깨우더라고요. 갑자기 떡볶이가 먹고 싶었니? 오늘 아침은 동생이 만든 떡볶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신전 떡볶이 빼고는 거의 어묵파기 때문에 아마 어묵과 계란을 더 많이 먹지 않을까. 맛있겠다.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한 일주일 동안 죽만 먹겠네.
그니까. 수박. 요거는 커피, 아이스 커피. My coffee. 야.
달지?
수박 진짜 맛있네요. 14,000원짜리 수박이래요. 비싼 건지 싼 건지 모르겠어. 오늘의 저녁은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 진짜 너무너무 오랜만이죠? 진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온 가족이 다 먹기 때문에 대왕 마라탕을 만들 거예요. 고기가 안 들어가도 마라탕은 충분히 맛이 있어가지고 집에 있던 채소랑 새로 사온 채소랑 넣어가지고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두부, 밭에서 따온 그 이름 뭐예요?
시금치, 시금치.
아, 이건 시금치, 그리고 밑에 있는 거 뭐예요?
치커리, 치커리.
치커리, 그리고요.
이것도 붉은 적기자. 적, 적, 적.
그리고 이 알배추랑 팽이버섯은 사왔고요. 청경채도 사왔어요. 여러분, 오늘 저녁은 피크닉 왔어요. 사실 피크닉 아니고 신문지가 없어서 <laughs> 돗자리 깔았어요. 호두가 이거 흰 부분 엄청 좋아하거든요. 호두야, 너 이거 좋아하잖아. 어머머머, 도망가네.
얼른 와 따라.
호두 맛있니?
버려.
맛있니? 호두, 호두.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 거니까 건져 먹어도 돼요. 아까부터 먹는 게 이거. 야채도.
조금 더 주자. 어때요? 이금기 소스 맛있나요?
맛있어요.
저 마라탕에 빠져서는 안 될 이 알배추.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
확실히 좀 덜 자극적인 것 같아요. 하이디라오 소스는 진짜 센데 이금기는 살짝 부드러운 느낌.
피나 굉장히 어깨가 강해요.
진짜 맛있다. 원래 동두부가 짱이긴 한데 너무 오늘 갑작스럽게 먹고 싶었던 거라서 일반 두부를 넣었습니다.
이게 더 맵죠?
아, 목구멍 뜨거워. 아, 두부 조심해. 아대야, 먹고 싶지?
나는 안 먹으려면
<laughs> 아직 시키고 있어, 호두야. 시키는 중. 먹을 때는 이렇게 잘라서 줍니다. 야, 야, 야! 야! 아우, 쟤 왜 저래? 이런 적이 없는 앤데, 제가? 어? 내가 줄 때까지 안 먹는 앤데, 저... 사춘기니? <laughs> 눈치 보는 거 봐. 호두 먹어.
뜨거워?
호두랑 나갔다 오겠습니다. 아우, 아우, 마스크가 이거 엄청 크다. 아주 마음에 들어. 오늘 밤에 조금 날씨가 추운 것 같아서 이거 엄마 거 겉옷 지금 걸쳤고요. 호두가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호두야, 나갈까? 호두야, 우리 나가는 거야. 호두 나갈까? 오! 오늘의 아침입니다. 엄마, 이건 뭐야? 전 같은 거?
양배추, 팽이버섯.
아침에 왜 이렇게 추워, 오늘?
날씨가 좋지 않아? 상쾌해. 날씨가 겁나게 깨끗해.
잘 먹겠습니다.
남준 누나 건더기 더 줄까? 맛있지, 그거.
네, 오, 맛있다.
국 맛있다니까. 국물만 먹으면 아무렇지도 않아. 아우, 응.
이렇게. 동생이 만들어주는 홈메이드 커피. 물론 저의 전용 잔에 먹습니다. 아, 얼음 좀 많이 넣어줘라. 아이스 커피 한 잔. 이건 G7으로 탄 건데 약간 보리차스러운 느낌?
거북이 아니다. 자라다 자라. 자라. 뭐냐 자라?
아빠 뭐죠?
참외.
참외? 그럼 토마토. <laughs> 토마토 먼저 먹어야 먹을 수 있네.
참외.
이거 먼저 먹어. 난 이거.
빨리 참외.
얘는 아내가 왜 이래? 생기가 많았어. <gasps> 어머, 저렇게. 야, 아니, 침이 안 <laughs> 보인다. 참외, 야, 침을 더, 저 침을 질질 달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더러워. 어때야? <laughs> 아, 웃겨 죽겠네. 어때야? <laughs> 귀여워. 오늘의 아침은 김치 콩나물국. 오늘 아침이 콩나물국인 이유는 어제 엄마가 술을 먹고 진짜 <laughs> 너무 웃기게도 아침에 <laughs> 해장할 콩나물을 또 따로 사오셨어요. 그 와중에. 그래가지고 본인이 아침에 셀프로 끓인 해장국입니다. 이것은. 파운드 케이크 한 조각과 우유로 오늘의 점심입니다. 그리고 호두를 위한 강아지 케이크 한 조각과 피자 한 조각. 너무 귀엽죠? 시켜서 줄 거예요. 기다리세요. 뜨거운 거 식힌 다음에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줬고요. 눈에서 레이저 나오겠어요. 와, 진짜 지저분하게 먹네. <laughs> 말을 알아들으셨나봐요. 아저씨, 미련을 버리세요. <laughs> 어디까지 가니? <laughs> 오늘의 저녁은 닭갈비인데요. 양배추랑 양파, 양양. 오늘 결혼식을 출발하는 아침이고요. 아직 여유있게 시간은 있는데 후다닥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방 빼고 다 조은이가 빌려준 것들입니다. 신발도 빌려줘가지고 이 블로퍼도 빌려줬어요.
저는 친구를 만나서 이제 결혼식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쟁이 친구가 태워줘서 정말 행복하게 간다. <laughs> 이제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진짜? 여러분, 전주에 도착했습니다. 와, 전주 이렇게 돼 있구나. 너무 예쁜데?
무슨 도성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대박이야. 오. 여기 친구가 잡아준 숙소에 도착했는데 저는 신발도 바로 갈아 신고 가방에 넣어버렸어요. 따라라라따. 지금 공기청정기 즐기고 있고요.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안에 이렇게 노래방 기계도 있답니다, 여러분. 그리고 널브러져 있는 우리의 짐. 우리는 이제 전주를 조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안주 느낌 아니야?
응. 소고기 전골도 괜찮아 보여, 그치?
어.
이게 가루야. 먹기가 좀 힘들 수 있는데 그래서 이래서 알았어.
짠!
불안하니까 딴 생각하고. 아유, 너무 잘하셨는데? 개미단길에 가서. 아.
응.
와, 완전 우아하셔가지고. 또 자기한테 좋은 사람 있어 이러다가 아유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가면 가고 싶은 갖다 먹으면 되고.
오, 그냥 무조건?
이게 아마
맛있다.
꽤 걸리니까.
I'm not overheat.
I know.
우리의 소소한 숙소에서의 2차. 자, 한잔 해봅시다.
아무거나 먹지 뭐.
그럼. 짠! 짠!
와.
야, 맛있다, 이거.
여러분, 이거 소주 많이 들어갔어요. 조심하세요.
<laughs>
여러분, 전 어젯밤에 토를 했고요. 갑자기 양치하고 자려고 했는데 양치하는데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막 토를 했는데 토를 하고 나니까 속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카운터에서 약 타다 먹고, 제가 술을 안 먹다가 갑자기 먹어서 너무 속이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과음 금지. 이제 씻고 나가야 됩니다. 진짜 오랜만에 왕뼈를 지났는데 진짜 너무 큰데?
정말?
갈라섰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그럼 저게 본점이 아니란 거야?
까지 먹을 것 같은데? 아니면 이거 씹히는 거. 어우, 김치 진짜 시다. 어우, 진짜 장아찌인데?
어떠야? 반가워. 나도 반가워. 호두. <laughs> 아저씨.